사랑하는 기쁨의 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 같이 민수기 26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염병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총수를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조사하되 이스라엘 중에 20세 이상으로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하시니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그들에게 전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나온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20세 이상 된 자를 계수하라 하니라. 아멘. 우리가 어제 묵상한 민수기 25장의 말씀을 통해 모압 여자들과의 음행과 바알브올 숭배에 빠져 언약을 깨뜨린 이스라엘을 함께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행음함의 결과 이스라엘은 염병으로 2만 4천 명이 죽는 심판을 받게 됩니다. 이후 비느하스의 열정적인 중재로 재앙이 그칩니다. 재앙 이후 하나님께서는 화평의 언약과 영원한 제사장 직분을 다시 한번 약속해 주십니다. 불순종의 비극과 은총의 회복이 맞붙는 자리에서 하나님은 죄를 다루시되 언약을 포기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민수기 26장은 이 사건 직후 모압 평지 요단강 맞은편 여리고 앞에서 시행된 두 번째 인구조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조사는 단순한 인구 집계가 아니라 앞으로 가나안 정복 전쟁을 준비하기 위한 군사적인 목적의 인구조사였습니다. 또한 약속의 땅을 지파별로 그리고 가문별로 분배하기 위한 분배적 목적을 가지고 이제 이 인구를 계수하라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이죠. 이 민수기 26장은 바로 이전 장에 기록된 심판 이후에도 언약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불순종으로 광야에 쓰러진 1세대 대신 새로운 세대를 세우시는 하나님의 언약적 갱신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언약이란 단순한 위로의 말이 아니라 실제 사람들의 이름과 수를 통해 구체적으로 실현되는 현실적 약속임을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염병 후에라는 시간을 나타내는 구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글이 쓰여지는 시점이 보올 사건으로 재앙이 막 끝난 직후라는 것이죠. 대재앙이 끝난 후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때 아론은 이미 호르산에서 죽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을 대신한 엘르아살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온 회중의 총수를 그들의 족속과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 전장에 나갈 만한 자로 계수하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이때 대상은 남자이며 군복무가 가능한 연령, 그리고 가문 단위로 계수가 진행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인구조사가 단순한 통계가 아니라 거룩한 전쟁과 땅을 나누기 위한 언약적 조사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모세와 엘르아살은 모압 평지, 요단강 여리고 맞은편에서 회중에게 선포합니다. 오늘 말씀의 이 지리 표시는 우연이 아닙니다. 눈앞에 요단이 있고 건너편에 약속의 땅이라는 긴장이 있는 것이죠. 또한 기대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이미 이스라엘의 지도력도 모세와 엘르아살로 바뀌었습니다. 새 세대의 질서가 보이는 시점이라는 것이죠. 그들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계수하라라고 온 백성에게 공포합니다. 이 조사는 인간의 필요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에 따른 예배적 순종이라는 것이죠. 또한 오늘 본문은 애굽에서 나온 공동체라는 정체성을 상기시켜주고 있습니다. 바로 출애굽의 후예라고 이들을 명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이제 광야를 마감하고 기업을 받을 세대가 누구인지 밝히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약속의 땅을 앞두고 새로운 시대를 준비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은 죄를 정리하신 하나님께서 곧바로 공동체를 재정렬하시는 은혜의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단순히 파괴로 끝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심판은 거룩함을 회복하기 위한 도구입니다. 그리고 그 끝에는 반드시 새로운 출발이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죄로 무너진 자리를 깨끗이 정리하신 후 하나님은 다시 공동체를 세우시고 약속의 땅을 향해 전진하게 하십니다. 동일한 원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도 적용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서 죄를 드러내고 징계하실 때 그것은 파멸의 끝이 아니라 회복과 새로운 은혜의 시작임을 보여주는 은혜의 선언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죄를 고백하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철저히 죄인이라는 것을 알게 하신 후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은혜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고 새로운 출발을 주님께서 선물로 주신다라는 것이죠.
다른 사람들이 만든 새로운 출발이 아니라 주 안에서 거듭된 새로운 출발. 이 새로운 출발이 하나님의 징계 끝에 우리 가운데 주어지는 축복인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향해 다시 시작하라라는 은혜의 손길을 내미십니다. 우리가 죄로 인해 넘어지고 때로는 공동체 전체가 흔들릴 때에도 하나님은 결코 그 자리에 방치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우리의 실패를 정리하시고 다시 세우셔서 앞으로 나아가게 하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 또한 하나님의 이 회복의 은혜를 믿고 붙잡기 소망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걸음을 내디딜 수 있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모압 평지에서 온 이스라엘 회중을 다시 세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 명령을 받은 이들은 대부분 출애굽 이후 광야에서 태어난 새로운 세대의 이스라엘이었습니다. 흔히 알이 깨기 전에 병아리를 세지 말라라는 속담이 있지만 성경에서 인구를 세는 일은 단순한 계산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담긴 사건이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을 세어보라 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인구조사를 그들 가운데 명령하신 것은 축복의 징표였고 약속의 이정표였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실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축복조차 도리어 우리에게 재앙으로 변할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우리의 죄성이 하나님의 복을 복으로 누리지 못하게 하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그 복이 참된 복으로 내 삶 가운데 누려지기 위해서는 우리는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 믿음을 붙잡고 순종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우리의 삶을 돌아봅시다. 우리는 지금 무엇을 세고 있습니까? 어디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오늘 이 민수기 26장의 인구조사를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 또한 하나님 안에서 계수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 가운데 다시 세우신 이스라엘처럼 우리 또한 날마다 주님의 은혜로 새로워지기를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분 안에서 계수되는 인생만이 참된 복과 영원한 의미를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다시 한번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님께 나아갑니다. 징계의 끝에 은혜가 있고 징계의 끝에 진정한 새로운 출발이 있다라고 오늘 말씀하셨는데, 주님, 우리가 우리의 죄됨을 고백하며 나아갈 때, 회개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삶 가운데 새로운 시작들을 선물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내 삶을 주님께 드립니다. 주여, 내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